Come on, baby, let's go west to the promised land. Take my hand again, load up the car and drive real far. I could play for cash at the Walmart. Don't think twice this time, you know I'm real fond of Oregon. It would rain outside while I write my song. It don't rain enough around here, and you know it don't. Sunset Drive is quite alright with me, baby, but we can't stay here forever. The future's been too bright for too long, so take some time and get certified. I'll pump the gas and baby.
싸주는데 그게 너는.
더 내고, 그 다음에,
굉장히 잘 만들었던데 이건.
아, 공아 먹어봐봐. 응?
괜찮아요?
오!
음. 배추 음식 너무 맛있다.
응. 아삭이, 시원이, 뭐, 좋아.
몇 끓여.
자사!
아, 내가 우기 유튜브 방송 두 번째 보네. 왜냐면 그때 은재야, 담양 갔을 때.
아니야, 지금 있잖아. 우리의 심각한 문제는 그 채널을 접었어요.
어, 그래?
그래서 이제 형이랑 한번 해보기로 했는데, 형, 중요한 거는 네팔에 가서 찍었잖아? 너무 세. 너무 세니까 머리 아픈 거 이제 할 게 없는 거야. 다시 나가야 돼, 다시. <laughs>
Rain is pouring down upon the memory of the storm. Worries in the hollows, regret is in the storm. You are not, you're not alone. You are not, you're not alone.
High upon the mountain, fathoms from the sound. Rising with the morning, are lost beneath the ground.
우와, 텐트 두 개를 써봤잖아.
You are not,
라디트 거를.
네.
you're not alone.
그 간단한 리뷰와 이야기를 좀 해줘.
리뷰? 일단 지금 2주간에 걸쳐서 세리노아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요 렉시콘 두 개를 사용을 해봤는데 완전히 용도가 틀린 것 같아요.
응, 응,
세리노아는 터널 형태의 텐트이고 상대적으로 죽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좀 되게 넓은 공간감과 그리고 또 세팅 좋아하시는 분들일수록 뭔가 자기가 생각하는 그 세팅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세리노아를 했을 때 그날 비도 왔고 눈도 많이 왔는데 아무튼 자는 공간을 제외하고 한 6명 정도는 되게 그냥 넓은 공간에서 놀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무겁긴 하지만 바람에도 어느 정도 견디는 것 같고 되게 만족했었던 것 같아요.
응, 응, 응,
그리고 지금 요 렉시콘은 티피 텐트인데 사이즈는 한 2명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응.
그래서 좀 이게 간단한 세팅과 화목난로와 생활하기가 되게 쾌적합니다.
그러면,
그리고 이 TPO 창이 생각보다 이 공간감을 이렇게 탁, 응?
음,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예, 결로 없는 텐트는 없겠지만, 지금 어떻게 보면 2주 동안 뭐 눈도 왔고, 비도 왔고, 뭐 이번 주도 왔고, 결로 부분은 어때?
생각보다 없다.
어,
그러니까 이렇게 스킨을 만졌을 때 이런 어떤 약간의 그 물기?
음,
느껴지는 물기는 있겠지만 그게 맺혀서 떨어지거나 이런 거는 없어요.
음, 음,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화목도 돌렸고 난로도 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음, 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스킨의 특성이 그래서인지 모르겠지만 해가 짱짱할 때와 습기가 있을 때가 되게 변화무쌍하다.
온도차 크다.
그쵸. 울기도 하지만 짱짱함도 있고 아무튼 뭐 되게 그냥 되게 좋은 것 같아, 스킨이.
나는 지금 이 텐트가 결로가 없는 게 되게 신기했어. 생각을 했을 때는 결로가 좀 심하겠는데 생각했는데 결로가 없었어. 2박 3일 동안 봤을 때.
좋아요. 세리노아도 그랬고 실은 돔 텐트에 비해서는 거의 뭐 결로가 안 느껴질 정도니까
그렇지.
좋았어요.
환경으로 봤을 때는 잔디에다가 막바로 올라올 건데 결로도 거의 없고.
앞으로도 뭐 한동안은 세리노아랑 렉시콘을 쓰겠지만 되게 잘 쓸 것 같아. 만족합니다.
Catch my breath. Take what's yours, I take what's left. I'm used to coming out second best. Always fail to pass the test. I'll be damned if I'm leaving without you.